A 가자.
애쇼, 애쇼 P 20, 애쇼 P 20.
어,
그냥 가, 그냥 가, 가자 가자. 야, 잠시만 기다려봐.
나 무서워.
애쇼 있다고?
어, 애쇼 있어.
아 뭐야, 쌍문 쌍문.
하나 더, 쌍문 하나 더다.
쌍문 인 하나. 쌍문 안에 하나. 종이.
아, 씨발.
쌍문 안에 하나.
어, 씨발.
나이스.
애쇼 스나였거든?
나이스.
어, 뭐야?
제가 애쇼 스나야.
제 라플인데 지금?
와, 이 양반 존나 잘하네.
너 라플 있나? 라플 없네.
나이스. 야, 이거 이기면 내가 바로 구독하러 갈게.
아, 씨발.
와. 까비, 까비.
아, 잡았어야 되는데 이거. 나랑 한 바퀴 돌진 않았겠지?
어, 지금,
한 바퀴 돌았나 나랑? 안 돌았나?
모르겠어.
아, 잡았어야 되는데 얘들아, 그지?
아깝다.
10초만 더 쓸게.
오케이.
형들 이거 내가 B설하면 일단 무조건 이기거든? 근데 A설 할 거야. <laughs>
나쁘지 않아, 그런 거.
브리핑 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 나 지금 어디 있는지.
사운드 한 번.
나.
나이스.
와, 성공. 어.